안녕하십니까. 유튜버 소식은 역시 진또배기. 안녕하세요, 진또배기입니다. 오늘의 소식은 유튜버 푸메님이 뒷광고 논란 이후에도 새로운 영상을 게재했다는 소식입니다. 시청자 A씨는 푸메님이 뒷광고 논란이 일자 그제야 몇몇 영상에 유료 광고를 붙이기 시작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더보기란에도 협찬 및 광고 제품의 경우 아래의 제작 지원, 협찬, 문구 기재 및 유튜브 설정 내 광고 설정 체크 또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라는 설명을 삽입하셨습니다. 또한 복사 붙여넣기를 한 정황도 포착되었습니다. 이 시청자 A씨는 두 장의 사진을 공개했는데 첫 번째 사진에는 A씨가 지난 5일 오후 7시경 A씨가 60개 치킨 영상 더보기란을 캡처한 게 담겨 있습니다. 캡처본에는 본 영상은 60개 치킨의 지원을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맛있는 음식 제공해주신 네네치킨 감사드립니다라는 문구가 자리잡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 사진에는 A씨가 같은 날 오후 10시경 캡처한 60개 치킨 영상 더보기란이 담겨있는데요. 해당 사진에는 본 영상은 60개 치킨의 제작 지원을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맛있는 음식 제공해주신 60개 치킨 감사드립니다라는 설명이 있었습니다. 네네치킨이 60개 치킨으로 변경이 된 것이죠. 또한 푸메님은 자신을 비판한 댓글 및 뒷광고에 대해 피드백을 요청하는 댓글을 차단하고 있고 아직 이와 관련해 아무런 입장을 내놓지 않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걸 본 시청자들은 새로운 영상을 올린 푸메님을 향해 따가운 시선을 보내고 있는 중입니다. 시청자들은 이 상황에서도 소신 이어가는 모습 여러 의미에서 대단하시네요. 멘탈 대박이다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푸메님의 소식이었는데요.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이상 유튜버 소식을 뉴스로 전해드리는 유튜버 진또배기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